좋아요. 완전 팬이 퀴즈. 고마워요, 감독.
그래서 지금 고재욱 울산 현대 감독이 나오고 있는데, 네, 김호 감독입니다.
이 승 이 패였는데요. 네.
수원. 이것이 또 큰 강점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울산 현대 고재욱
챔피언 결정전 아, 이 차전 마지막 경기입니다. 금년도 프로축구의 마지막 경기. 이제 전반전 시작되었습니다. 아래의 붉은 아, 파란색 운동복이 에, 수원 삼성, 그리고 아래의 흰 운동복이 현대 울산입니다. 아, 왼쪽 조란
<laughs> 정말로 뭐 아주
멋진 슈팅 나왔는데 흘러나온 볼 받아야! 아!
네.
크로스바를 넘고 아웃입니다. 아, 울산으로서는 가슴 철렁했습니다. 아, 반칙이죠.
네, 좋은 위치죠.
네, 유상철 선수 몰고 들어가는 순간 어, 반칙 작전이었어요, 사실은.
네.
네, 한 사람은 들어가고 임정호는 그리고 김현석!
아, 김현석 선수죠.
김현석의 프리킥 골!
김현석이 트릭이에요, 트릭.
네,
네.
후반 전반전 아주 기가 막힌 프리킥이었어요.
네. 박철우 선수가 속았죠.
네, 어, 금년에 이제 아홉 골째 넣게 됩니다. 자, 다시 조현도 오른쪽 완전히 피했는데
김현석 선수는 통산 예순한 골째를 기록하게 되죠.
그렇게 되죠. 네, 울산 어, 현대 고재욱 감독입니다.
네.
아, 퇴장 또 나오는군요.
네, 박충균 선수죠.
네,
옐로 카드를 한번 받았었기 때문에
그렇죠. 자, 에이스들 또 흥분하는데, 네,
음, 흥분하면 안 되는데요. 이 선수들을 흥분을 시키면 경기를 그르치죠.
네. 사실 오늘의 관건은 어느 팀이 냉정을 찾느냐 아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흥분을 했기 때문에 전체적인 경기의 파악이라든가 흐름을 알아야 되거든요.
네, 네. 네, 지금 김호 감독은 어, 들어오라고 그러는군요.
네.
네, 그렇죠.
수원의 팬들이 울산까지 직접 갔었죠.
아, 이거 또, 아, 반칙이 선언되는군요.
네.
박건하 선수 지금 생명과 관계가 있는 거예요.
박건하. 글쎄요.
네, 해코지를 해서는 안 되죠.
박건하 또 네.
저런 경우에는 사실은 옐로 카드가 아니라 말이죠.
네.
퇴장을 줘도
울산이 요리하지 못하고 있어요. 또 부딪혔어요, 선수들끼리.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란 선수의 파울이죠.
네. 예, 두 선수가 지금 무릎을 감싸고 넘어.
다시 보시죠.
네. 현대와 수원 삼성의 챔피언 결정전 마지막 경기. 이제 전반전이 끝나고 현대 킥오프 시작되었습니다. 운동장이 거의 관중들로 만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직도 계속 관중들 들어옵니다. 오른쪽 뚫고 있습니다. 수원 울산 안흥민, 그러나 볼이 약간 길었습니다.
지금은 센터링을 했어야 돼요.
아, 또 반칙입니다. 네.
꺾는 것보다는 센터링을 하는 게 지금 정몽준 대한축구협회 회장이
아이 반칙. 네. 네, 일단 뒤쪽으로 왼발, 아, 잘못 차는군요. 골!
이기근 선수죠.
이기근 일 대 일. 네, 다시 한번 봅니다. 프리킥에서 이 첫 번째 슈팅은 좋지 않았어요.
네, 김진호 선수의 그 빗맞은 볼, 이것을 뛰어들어가면서 이기근 선수,
네. 네. 네, 김호 수원 감독. 아, 지금 왼쪽. 수원 삼성.
이기근 선수가 후리인데요.
네, 왼쪽. 아, 이거 반칙을 안 줄까요?
네,
네, 선수들은 흥분해 있어요. 또 바데아 퇴장이 되는 거 아닐까요?
바데아 선수죠. 퇴장이 되는 것 같은데요. 옐로 카드만.
네.
지금
네, 바데아.
네, 일어나면서 이 그렇습니다.
퇴장. 네. 고의적으로 일어나면서 발을 찼어요.
바데아 선수를 말이죠.
네.
다시 보시죠.
네.
지금 이제 그 윤재훈 선수가 밀은 거는 확실해요.
네.
윤재훈 선수가 밀었고 일어나면서 발로 밟았습니다.
네, 일어나면서 발길질을 했어요. 예.
당연히 퇴장이죠. 파울을 내고 퇴장을 시켰지만 말이죠.
네.
통합 챔피언이 되느냐.
네. 네, 반칙입니다. 다시 이기형.
파울이에요.
아, 반칙이에요.
김상훈 선수의 파울이죠.
네. 네, 안쪽으로 밀었습니다. 유상철.
네, 유상철 선수의 골이네요.
골! 유상철 골!
네, 지금 주고받고 바로 오른발 슈팅이요.
십오. 네. 십팔 분. 후반전 십팔 분.
네, 중거리 슛이에요.
네, 후반전 십팔 분. 유상철. 이 대 일.
네, 황승주 그대로 슛! 골이네요.
네, 황승주의 결승골이네요.
황승주!
네,
삼십칠 분! 후반 삼십칠 분 황승주! 사실 슈팅 거리는 아니었다 싶을 정도였는데, 네,
각도가 없었는데 말이죠.
네, 황승주의 슛. 결정전에서 세 명의 선수가 한 팀에서 그것도 퇴장당한다는 건,
네. 결국 초반부터 수원 선수들이 흥분을 하면서 퇴장을 당하고 그래서 자멸을 하다시피,
네, 그건 선수단들 아닙니까? 네, 윤성규 단장이 김호 감독에게 뭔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지 말라는 뜻 같아요.
네, 그러지 말고 경기를 시켜라, 그런 단장의 주문이군요.
네. 페어플레이 정신이 뭔가 하는 것은 선수들이 알아야 됩니다. 선수들은 끝까지 자기 통제를 할 수 있는 능력도 길러야 하는 것 아닙니까? 네.
네, 네,
김호 감독이 그러는군요. 경기 재개됐습니다. 전광판의 시계는 뭐든지 오래입니다. 또 태클 들어갔어요. 예, 이기영 선수요.
안 되죠. 네, 팬들에게 사실 보여주지 않을 장면들을 너무 많이 보여.
네.
승을 하더라도 말이죠.
네.
정말 수원 삼성의 이미지를 강하게 깨끗하게 그 심어줬던 것이 더 바람직스럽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네. 네. 네, 안쪽으로 단독이에요. 아, 다시 데니스.
<laughs> 네,
하하, 되는군요. 누르고 삼 대 일로 누르고 구십육 챔피언 결정전에서 우승을 거머쥐게 됩니다.
네, 우승을 했죠.
십삼 년 만에 단독 우승입니다. 십삼 년 만에 우승.